우리 제가 먼저 하나님 말씀을 증언하겠습니다. 할렐루야. 2020년 성탄을 맞는 모든 성도들 가정에 기쁨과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오늘 우리 2020년 이렇게 성탄절 성전에 나와서 예배할 수는 없는 상황이지만 다시 우리가 이렇게 모일 수 있게 되고 또 온라인으로 유튜브를 통해서 방송될 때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아기 예수를 정말 우리가 어떻게 영접하고 그 예수님을 어떻게 이 세상에 나타내야 되는가 잘 깊이 생각할 수 있는 은혜와 축복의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가 경험한 대로 2020년도는 참 은혜롭게 시작하였는데 계속해서 이 COVID-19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자유롭게 왕래하지 못하고 지금도 10명 이상 또 아니 6명 이상 모일 수 없는 이런 환경 속에 있고 모든 모임과 단체들이 다 이렇게 하지 못하게 되어 있는 상황 속에서 우리가 성탄절을 지낸 것조차도 참 힘듭니다. 자기 가족 식구 외에는 다른 가정도 초청하지 못하는 이러한 어려움 속에서 우리가 예배할 수 없는 상황이지만 현대 문명의 이익을 따라서 유튜브로 가정에서 예배할 때 이것 또한 큰 은혜가 될 줄 믿습니다. 정말 우리는 이 성탄절에 무슨 소식을 먼저 들어야 될까? 요한복음 2장에 나타난 천사들이 들려준 나팔 소리를 먼저 들어야 됩니다. 여기에 보면 베들레헴 들이라고 했는데 이 들은 우리가 카나다에서 볼 수 있는 들이나 한국에서 볼 수 있는 들이 아니에요. 베들레헴 골짜기, 그 골짜기에 가면 그것이 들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바위와 틈 사이에 있는데 봄철이 되면 꽃이 피어나고 풀들이 자라나서 이게 잘 안 보이니까 너무너무 아름다운 언덕처럼 되어 있어요. 그러나 이 한겨울에는 계곡이 되어서 정말 쓸쓸하고 적막하고 사람들이 빠지기 쉽고 넘어지기 쉬운 그런 데인데 목자들이 양들 때문에 사명이 있으니까 그 들에서 밤을 새우고 지키고 있는데 하늘에서 빛이 나타나는데 이 목자들이 두려워서 떨었어요. 그래서 땅에 엎드려가지고 무서워서 걱정하고 있는데 천사들이 나타나 무서워하지 말라. 내가 오늘날 너희에게 기쁨의 큰 소식을 전하는데 다윗의 동네에 구세주가 탄생하셨느니라고 하는 이 말씀을 전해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전해주실 때 너희를 위한, 너희를 구원하는 구세주가 탄생하셨다라고 하는 이 말씀, 그가 곧 그리스도요 주시라고 하는 말씀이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이 말씀을 자세히 보면 요한복음에 가서 우리가 발견할 때 요한복음에는 빛으로 세상에 오셨다고 그래요. 태초에 하나님의 말씀이 계셨는데 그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말씀이 곧 하나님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말씀이 이 세상에 온 것이 있는데 그 말씀이 야 마리아야, 내게 내가 잉태를 하는데 성령께서 잉태하게 하는데 내 몸에 있는 아기가 하나님의 아들인데 예수라 하라. 인류를 구원할 자라고 하는 이 이름을 주게 된 것입니다.
그때 이 마리아는 아무것도 몰라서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겠느냐 의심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원하시면 된다고 할 때 주의 계집종에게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이루시옵소서 하고 믿음으로 받아들였을 때 말씀, 내 몸 안에 아기가 잉태되었다라고 하는 그 말씀이 임했을 때 잉태가 되었어요. 이것이 바로 성육신의 사건, 이 세상에서 하나님이 인간이 되었다는 사건이에요. 이 성육신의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발견하는 것은 요한복음에 보니까 세상에 빛이 왔다라고 말합니다. 그 빛 안에는 생명이 있었는데 그 생명이 다름 아닌 예수님을 의미하는 거예요. 빛이 왔는데 어둠에 비치는데 어둠이 영접하지 않았다. 빛이 왔는데 세상이 영접하지 않았다. 사람들이 영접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세례 요한을 세워주시고 세례 요한에게 이제 예수님을 모시고 예수님을 오시는 것을 준비하도록 할 때 세례 요한은 그렇게 말해요. 나는 세상에 빛으로 온 것이 아니라 내가 증거하는 분이 빛이신데 그분이 내 뒤에 오는데 너희가 준비하라고 하는 이 말씀을 증언해 주시면서 그 빛이 참빛이요 그 빛이 임하면 각 사람에게 임하는 빛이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오늘 예수님이 오신 것은 우리에게 빛을 입혀주시기 위해서 오신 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 의와 진리의 빛의 옷을 입게 되었어요. 모세의 시대에는 하나님께서 율법을 주셔서 옳고 그름을 알게 하시고 죄악을 알게 하여 주셨어요. 근데 우리 인간이 타락해가지고 아무도 그 율법을 지킬 수가 없었던 거예요. 온전하게 지킬 수가 없었던 거예요. 다 못 지키는 거예요. 아니, 다 지켰어도 하나를 못 지키면 무너지는 거예요. 그래서 율법으로 우리가 심판을 받게 되었는데 하나님께서는 인간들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하나님께서는 은혜와 진리를 보내셨는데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것이 오늘 우리 성탄절을 보내는 참된 의미라 할 수 있습니다. 빛을 우리가 많이 쬐면 건강하대요. 세상에 햇빛이 그래요. 요즘에 많이 우울들 하실 거예요. 집에 계시고 햇빛을 볼 수가 없는 시간이 많잖아요. 이 서북미 지역은 특별히 우울병 환자들이 많대요. 왜냐하면 비가 많으니까. 그래서 햇빛을 많이 쬐야 되는데 햇빛을 쬐려고 무슨 기계 속에 들어가기도 하고요. 그래서 비타민 D를 많이 받으면 몸이 건강해진대요. 그래서 여러분이 비타민 D를 취하는 것이 몸에 건강이 온다는데 여기 세라토닌이라고 하는 어떤 호르몬이 촉진되어 가지고 우리 몸에 T셀이라고 하는 이 T 세포가 생성되고 그렇게 되면 몸이 즐겁고 행복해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엔돌핀이 생성되고 건강을 유지하게 되기 뿐만 아니라 신진대사가 활성화되고 촉진되고 살균작용, 혈류, 혈관 확장, 통증 완화까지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햇빛으로 나가야 돼요.
햇빛 쬐면 아, 너무너무 좋다. 강아지들도 힘이 없다가요, 창문 틈으로 햇빛이 들어오면 고양이들도 창가에 딱 앉아서 햇빛을 받고 있는 거예요. 햇빛으로 나가야 돼요. 근데 하물며 우리 인간이, 우리 하나님의 지음을 받은 우리의 영이 하나님의 빛으로 들어가지 않으면 우리 생명을 잃어버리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빛이 쫙 말씀 안에 비춰오니까 생명이 들어오는 거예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시편 23편을 외우라고 그랬잖아요. 그 시편 말씀 23편 외울 때 외우고 암기하는 것은 끝이 아니라 그 말씀이 내 몸속으로, 내 영혼 속으로 들어갈 때 이게 우리의 뼈를 강건하게 하죠. 우리 피를 맑게 해주는 이런 양식이 된다는 거예요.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빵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살 것이라 그랬어요. 그래서 말씀을 먹으니까 힘이 나더라고요. 와, 빛으로 오신 그분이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여러분, 성육신하셨다는 말씀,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이 세상에 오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기쁨의 소식, 이 성탄의 소식을 들으시는 모든 성도 여러분, 오늘 다윗의 동네에 구주가 탄생하셨으니 이는 너희를 위한 것이다. 저와 여러분을 위하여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우리가 그동안 대강절을 지나면서 Advent 시즌을 지나면서 뭐를 생각하면 주의 길을 예비하라 하는 선지자의 외침을 들었어요. 아, 우리가 뭐를 외쳐야 됩니까? 라고 할 때, 야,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여호와의 말씀 영원하니라, 그 말씀을 외쳐라고 그랬어요. 간단한 자연의 진리예요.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들어요. 그렇게 울긋불긋했던 단풍도 다 떨어지고 겨울이 됐잖아요. 그런데 그 위에 여호와의 기운이 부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곳에는 생명이 있고 생명이 있는 곳에는 빛이 드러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은혜와 진리가 나타나는 거예요. 예수님을 통하여 은혜와 진리가 왔고 그 진리를 믿는 사람들에게는 평화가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1914년 1차 전쟁이 일어났을 때 많은 인명피해들이 있었어요. 영국을 위시한 연합국 3국, 독일을 상대로 전쟁을 하고 있는 그런 급박한 상황이 있었다고 합니다. 벨기에 이프로스라고 하는 지역에서 전쟁이 붙었는데 연합군, 영국, 스코틀랜드, 프랑스 군들이 5만 명 사상자가 났어요. 독일도 5만 명 사상자가 났어요. 뭐 총을 겨누고 맞대고 싸우는데 끊임없이 매일 죽는 거예요. 근데 한겨울이 되었는데 막 이 방공호라고 하는 그 호수 팠는데 물이 차니까 물에 빠져 죽고 그 흙에 빠져 죽는 사람들까지 있었다고 그래요. 겨울이 돼서 성탄절 24일이 됐는데 좀 조용해졌는데 그날 밤에 독일 방호 그 참호 속에서 어떤 병사가 노래를 시작하는 거예요.
Silent Night, Holy Night 하고 노래를 찬양을 다 부르니까 저쪽 영국군들이 박수를 막 치는 거예요. 또 이쪽 다시 독일군에서 찬양을 다시 성탄곡을 노래를 부르니까 영국의 스코틀랜드에 파견된 사람이 파이프 올겐을 가지고 반주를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날 밤에 찬양의 분위기가 돼서 야, 우리가 이렇게 오늘 싸우지 말아야 되겠다. 그래서 연합국 3국 대표하고 독일군 장교가 나와서 우리가 성탄절이니까 오늘 우리 싸우지 마십시다. 우리가 오늘 평화하십시다. 그러니까 악수하고 전쟁을 하루 안 하기로 정전을 했어요. 근데 그게 하루가 된 게 아니라 그 다음날 다들 일어나서 선물을 가지고 와서 선물 교환하고 그 다음에 축구 시합을 했다고 하는 거예요. 이것이 그 유명한 2005년에 나온 The Christmas라고 하는 영화가 있다고 합니다. 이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라는 이 영화를 통해서 그 전쟁에 실제 있었던 이야기가 좀 묘사는 되었긴 했지만 전쟁이 그쳐진 거예요. 찬양이 있는 곳에 예수님이 아기 잘도 잔다, 평화로다, 평화로다 하는 그곳에 평화가 이루어진 거예요. 오늘 예수님이 내 마음 가운데 오는 전쟁되었던 내 마음이, 복잡한 내 마음이, 복잡하고 불안한 내 마음이 잠잠해지는 축복을 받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금부터 132년 전 한국의 선교사로 간 분이 계신데 이분이 참 우리 한국어 사전도 만들었던 그런 분인데 그분이 제임스 게일이라고 하는 선교사님이에요. 이분이 토론토 대학을 나와서 제 선배님 같이 되는데 너무 아득한 옛날이라 잘 모르겠어요. 근데 토론토 대학에 YMCA가 창설되고 YMCA에서 엄청난 이 젊은이들이 일을 하는데 해외 각곳으로 선교사를 막 파송했어요. 내가 가겠습니다. 내가 가겠습니다. 막 그러는데 이 사람은 성령의 감동이 되어서 내가 조선 땅에 나는 알지 못하는 가겠습니다. 성령의 감동이 되어서 간다고 그랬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막막한 거예요. 내가 거기가 어딘지도 모르고 하나님 주셔서 조선이라는 나라를 아는데 가겠다고 했네요. 그래서 성경을 읽으면서 한 가지 말씀을 찾았어요. 하나님 말씀이 자기 마음에 들어옵니다. 시편 121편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로소이다 라고 하는 말씀이 가슴에 딱 들어와서 야, 내가 이 말씀을 돈 주고 사야 되겠다. 오늘 하나님 말씀이 내 오늘부터는 내 인생의 좌우명이 되는 말씀이다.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막막한 길, 아무도 모르는 길, 아브라함처럼 너는 너 친척 본토 집 아비의 집을 떠나라 할 때 70이 된 사람은 어떻게 떠나요? 다 버리고 간 거예요. 하나님을 의지했기 때문에. 이 젊은 친구가 아무것도 모르는데 한국에 가는데 하나님 말씀을 주셨으니까 너무 기뻤어요. 그래서 자기 누이 제니라고 하는 누이에게 편지를 썼어요. 편지를 쓰면서 내가 오늘 하나님 말씀을 샀는데 들어보셔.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 하나님이로다 하고 그 말씀을 가지고 한국에 가서 복음을 전하고 그 말씀으로 승리했다는 거 아닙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학생 청년 여러분, 우리 어린이들도 때로는 내가 어떻게 이 시험을 볼까? 내가 어떻게 공부할까? 걱정하지 마세요. 하나님을 의지하면 지혜가 임할 줄 믿습니다. 사업에 건강에 염려가 있을 때마다 우리가 쓰러지기 쉽습니다만 하나님을 의지하면 일어설 수 있습니다. 오늘 베들레헴 들에 탄생하신 예수님을 경배하러 왔던 그분들은 황금과 몰약과 유향을 가지고 와서 아기 예수를 경배하고 찬양했습니다. 들의 목자들도 이게 웬일이냐 하면서 그들도 지팡이를 짚고 가서 거기 가서 엎드렸어요. 그리고서 경배하며 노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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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라엘의 왕이 나셨도다 하고 찬양을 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는 빛으로 오신 분이 있는데 예수님이 안 보이는 것 같아도 예수님이 내 안에 계세요. 은혜와 진리로 내 안에 계세요. 예수님이 안 계시면 은혜와 진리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은혜와 진리로 빛이 되신 예수님, 각 사람에게 빛으로 오신 그 예수님을 내가 받아서 나도 세상에 빛으로 나타내야 될 줄 믿습니다. 여기 한 가지 굉장히 practical한 게 있어요. 그래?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세상의 소금과 빛으로 살으라 그랬는데 소금이 맛을 잃으면 길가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히울 뿐이라고 그랬어요. 그러면 빛으로 산다는 게 무엇인가? 내가 누군가를 등불처럼 밝혀줘야 되는데 무엇일까? 가만히 보니까 친절한 것이 빛이에요. 여러분, 친절하게 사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온유하게 사세요. 모든 것을 감당할 수 있는 온유함이 내게 있어야 돼요. 누가 뭐 딱 찌르면 내가 화를 내면 그게 온유한 게 아니에요. 그냥 온유하면 양보하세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 가운데 be kind and be humble. 우리가 예수 안에 오래 있으면 예수님의 성품을 담고 나와서 예수님처럼 살게 돼요. 그래서 많은 목사님들이 그렇게 가르치죠. 야, 네가 예수님 믿는 사람이라면 예수님이 그런 상황이라면 어떻게 판단했겠냐? 예수님을 생각하고 움직여라. 그게 영성이에요. 기도 많이 하고 말씀 많이 하고 묵상 많이 하고 잘 믿는 것 같아도 다 쏟아버리는 사람들이 많아. 그러면 안 돼요. 우리가 그만큼 묵상했으면 그만큼 친절해야 돼요. 그만큼 온유해야 돼요. 그래서 be kind and be humble. 너무너무 좋은 말씀이에요. 그래서 나는 우리 이 서양 학교에서도 elementary 학생들이 그런 선한 일을 하루에 한 가지씩 해라. Act of kindness. 그래서 하루에 선한 일을 하나씩 하라 해서 좋은 일을. 앞사람이 나가면 그냥 뒷사람 나올 때까지 문을 잡고 서 있는 것도 착한 일이다. 엘리베이터에 사람이 내가 먼저 탔는데 다른 사람이 타려고 그러면 좀 누르고 오래 기다리는 것도 그것도 선행이다. 그리고 또 맥도날드 커피 사러 갔는데 뒷차 것도 내가 부담해 주는 거, 나 그런 걸로 경험을 한 1년에 두세 번씩 하는 것 같아요. 그 앞 사람이 사주면 기분이 되게 좋아요. 그런 선한 것이 얼마나 좋겠는가. 나는 받는 게 많은데 나도 주는 것 좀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성탄절은요, 예수님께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께 감사의 예물을 드리는 거예요. 우리가 성탄절은 내가 선물 받고 끝나는 거예요. 그게 아니에요. 성탄절은 우리끼리도 나누는 것이 맞지만 예수님께 드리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께 내 마음을 드리는 거, 내 정말 귀한 정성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성경 말씀을 외우고 오늘 나왔잖아요. 보배함을 깨뜨려 드리는 거예요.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오늘 말씀 잘 기억하시고 여러분 힘든 일, 지치기는 일 내가 정말 온유하게 품을 수 있을까? 사슴과 토끼처럼 내가 살 수 있을까? 토끼와 사슴은 맨날 도망가면 풀 뜯어먹고 살아요. 고기 먹고 살지 않아요. 근데 호랑이와 이 늑대와 뭐 사자들은 사슴도 잡아먹고 토끼도 잡아먹고 하는데 멸종이 되지 않아요. 온유해가지고 많이 세상에 풀어놓게 되어 있어요. 내가 다 뺏기고 먹히고 잡아먹혀서 나는 없는 것 같은데 하나님이 그대로 갚아주세요. 이게 믿음 생활이에요. 그래서 오늘 우리 복잡하게 생각하지 말고 하나님이 나에게 빛을 비춰주셨는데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으로 왔는데 내가 그 빛을 쬐었는데 내가 세상에 빛으로 나가는 게 무엇일까? 화장 잘하고 얼굴 빛나게 나가는 게 그게 빛이 아니라 오, 저 사람 다르네. 오, 저 사람 봐라. 저런 모욕도 견디네. 저 사람 봐라. 자기 형편도 어려울 텐데 나한테 이런 거 나눠주네. 이런 모습이 드러날 때, 아, 저 사람 뭔가 있어. 빛이에요, 그게. 그런 빛을 우리가 많이 나타내는 2020년 되시고 소망으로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 나가는 축복된 이 성탄절 오늘 하루를 보낼 뿐만 아니라 이제 얼마 남지 않은 한 해를 마치실 수 있는 특별한 은혜의 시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좋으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께서 저희들을 이처럼 사랑하시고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우리 방송팀으로 하나님 전에 나와 예배할 수 있는 특권을 허락하시고 또 아버지 하나님 이렇게 방송을 통해서 예배 드릴 수 있는 성도들을 이곳저곳 아버지 하나님 많이 흩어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제 영상을 통하여 복음이 전달될 수 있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의 소식이 전달될 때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여호와의 말씀은 영원하리라는 것을 기억하게 하시고 예수님이 이 세상에 빛으로 오실 때 그 빛이 우리에게 비추어지었다는 것을 알게 하시고 탄생의 소식이 구원의 소식이요 그를 믿는 것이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의 도움을 받는 것이요 영생하는 것이라는 것을 알게 하시고 그 아들을 생명처럼 지키게 하셔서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아들이 없는 자는 생명이 없다고 하신 것 같이 오늘 아버지 우리가 아들을 믿음으로 생명을 취하고 빛에 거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예, 감사합니다.